저는 포항스틸러스 최민준입니다. 오늘 가고 춤 잘 추겠습니다. 다 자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전북현대 서정우입니다. 오늘 대회에서 춤을 제일 잘 춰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전남드래곤즈 김영호이고요. 오늘 아이돌급으로 잘 추고 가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김천상무 임재훈이고요. 저도 아이돌급으로 잘 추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부천에프씨 이십오 박준모입니다. 오늘 조회수하고 뽕 뽑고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주유나이티드 십오 세 이재훈입니다. 오늘 제주도 춤 일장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재밌는 거, 어려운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일단은 일단 삐끼삐끼라던가 그런 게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도 오른쪽, 오른쪽.
네, 실력이라고 합니다. 선수 기본기가 너무 안 좋아. 기본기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.
오늘 저기 다 분위기 처져 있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
어, 아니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 생각하고.
이건 좀 솔직하게 축구 선수가 맞다면 이 정도 맞춰줘야 돼요.
지금까지 진짜 재미없고 제대로 재밌어요.
거의 되는 거야. 집중 좀, 좀 해주면 좋겠다.
왼쪽. 나르 저희 팀입니다. 전남드래곤즈 유십오.
쉽게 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저 포항 원탑.
첫 번째 점프 뛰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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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니 아니 진짜 이거 뭐 나쁘지 않았다 생각합니다, 저는.
잘 맞았다고 생각합니다. 마그네티. 마그네리.
어, 오늘 소감은 저는 두렵습니다. 에스엠에서 연락이 올까봐 정말 두렵습니다, 저는.
제가 재밌었습니다.
저희가 제일 잘 추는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.
미리 말하지만 연락하면 안 돼.
예, 궁합이 제일 잘, 맞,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타이밍 딱 제일 잘 맞았어요.
세 번째가 제일 잘한 것 같아요.
안녕.
제가 일부러 안, 일부러 안 맞춘 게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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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못 맞춘 게 아니라 이제 저쪽 친구가 차고 싶다 해가지고 일부러 교체 재밌게 그냥 원래 다 맞추죠. 바로 저 끝에 맞추지. 재밌게 그냥.
못 맞, 아, 맞, 맞는 것 같아요.